자격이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강의 39번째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어느 회사를 들어가거나 어떤 기업체에 들어가면 중요한 것이 이제 추천서, 소개장 이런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를 청빙할 때도 보면 항상 어떤 그 소개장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추천서를 꼭 첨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누가 추천했느냐가 곧 이제 신뢰의 기준이 되는 건데요. 근데 요즘은 조금 문화가 달라졌습니다. 물론 추천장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평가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력으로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로 인정받는 시대가 아니고요, 결과로 증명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 참 좋더라, 실력 있더라 추천을 했는데 그 추천에 걸맞는 이제 어떤 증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에 보면 흔히 이제 이 평가를 많이 합니다. 어떤 음식점에 이제 배달을 시키면 거기에 꼭 반드시 이제 후기를 남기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좋다, 나쁘다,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가 좋으면 아주 인기 있는 이제 음식점으로 이렇게 인기가 이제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결과로 실력을 늘 증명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학벌로. 그래서 우리가 늘 학벌로 증명해야 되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성과로 증명해야 되고, 실적을 내가지고 실적으로 자신을 증명해야 됩니다. 저도 오래전에 그 영업직을 조금 한 적이 있습니다. 학습지 영업직인데요. 거기서 정말 열심히 맨 땅에 헤딩한다고 하죠. 그냥 무작정 아파트에 문 두드려가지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학습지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모여가지고 나는 몇 장 팔았습니다. 보고를 하는 거죠. 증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는 게, 그렇다면 세상은 이렇게 실력을 증명하는 사회인데, 그러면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어떤 자격도 필요한가? 하나님 앞에 설 때도 우리는 무언가 증명해야 되는가? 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질문에 매우 불편하면서도 동시에 너무나도 복된 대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옵니다. 이 장면은 여러분 매우 어떻게 오늘날 문화에서 보면 너무 평범하지만, 그러나 당시 문화에서는 결코 평범한 장면이 아닙니다. 당시 1세기 유대 사회에서 이 아이, 어린아이는 너무나도 하찮은 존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이들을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다라는 사실은 너무나도 귀찮은 존재, 너무나도 어떤 방해가 되는 존재였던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이 그 데리고 온 사람들을 꾸짖게 된 겁니다. 아주 과한 행동을 하게 된 것이죠.
제자들의 생각에 아마도 그 아이들이 지금 예수님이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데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대하는 제자들의 태도에 예수님은 14절에 보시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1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 노하시어, 화를 내셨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복음서를 잘 보시면 화를 냈다라는 장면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예. 몇 군데 없죠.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 이제 성전을 완전히 장사치로 바꾼, 그래서 시장 바닥으로 바꾼 그 장면에서 예수님이 확 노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이 장면, 어린아이를 꾸짖는 이 장면에서 예수님이 심하게 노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노하신 이유, 화를 내신 이유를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15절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예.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어떤 소유, 그냥 어떤 부산물, 예외로 지금 취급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아이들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기준의 모범이고 척도이고 질서다. 오히려 전혀 다른 해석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쌓아온 경력으로 우리의 신앙을 설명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아주 우리가 믿음의 가문이고 우리가 지금 믿음의 몇 대째 가문이다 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부심이고 정말 또 자랑거리죠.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행동으로 증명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얼마나 오래 믿었냐, 얼마나 많이 헌신했느냐 이런 것으로 묻지 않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어린아이의 모습을 통하여 지금 새롭게 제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차단하는 나라가, 밀어내는 나라가 아니고 열려있는 나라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13절에 우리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 여러분, 예수님 앞으로 아이들을 데려온 사람들의 요청은 매우 단순합니다. 그 아이들에게 무슨 수준 높은 신학 강의를 요청한 이런 게 아니고요. 그저 예수님께서 터치 한번, 손길을 한번 주시는 것, 만져주시는 것, 예, 너무나도 단순한 요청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제자들의 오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선별의 구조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준비된 사람만이, 예, 성숙한 사람만이 자격이 있고 들어갈 수 있는 나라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선별 구조에 분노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선별 구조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는 자격을 갖추어야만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닫혀 있는 구조가 아니고 열린 구조. 하나님 나라는 누구든지 갈 수 있는 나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비유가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포도원 품꾼의 비유입니다. 너무나도 잘 아는 비유죠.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부터 자신의 포도원에 일할 일꾼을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모집하고요, 정오에도 부르고 오후에도 부르고요, 그리고 문 닫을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앞두고도 해질 무렵에도 사람을 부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품삯을 주는데 다 똑같이 주는 거예요. 새벽에 부르는 사람, 정오에 부르는 사람, 오후에 부르는 사람, 문 닫을 때쯤에 부르는 사람 똑같이 품삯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와서 일을 했는 사람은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그 주인에게 따집니다. 우리가 더 많이 받을 자격이 있지 않습니까? 왜 똑같이 줍니까? 그러니까 주인이 너무 심플하고 단순하게 말합니다. 내 마음이다. <laughs> 내 마음이다. 여러분, 이 예화의 핵심은 뭐냐? 하나님 나라는 자격으로 문이 열리는 나라가 아니고 주인의 은혜로 열리는 나라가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해하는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의지하는 사람이 들어가는 나라다 말씀합니다. 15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예. 그럼 여기서 이제 15절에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구절이 뭐냐면, 이제 성경의 저자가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지금 성경의 저자가 어린아이처럼 믿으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 어린아이처럼 받으라 이렇게 표현하죠. 받으라. 되게 중요한 표현인데요. 이 받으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다. 이 받든다 하는 거 이렇게 뭐 이렇게 축혀서 이런 말이 아니고 받는다라는 말입니다. 예. 누군가가 나에게 물건을 주면 내가 이렇게 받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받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기서 받다라는 헬라어가 델코마이라는 말이, 델코마이 되게 중요합니다. 성경에는 되게 중요한 말인데요. 이거는 내가 능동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수동적인 겁니다.
수동적으로 수용하는 것. 무슨 말이냐면 아이들을 잘 보시면 요즘 아이들은 좀 달라요. 요즘 아이들은 선물 주면 아무거나 막 안 받습니다. 보고 지 좋은 것만 탁 넣고요. 지 먹기 싫은 거는 <laughs> 부모 줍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 생각하면 안 되고 옛날에 우리 때 생각하면 눈깔 사탕 하나 줘도 막 너무 좋잖아요. 교회에서 하나 주면. 예. 그러니까 아이들은 선물을 받을 때 묻지 않아요. 주면 그저 받고 너무 기뻐합니다. 너무 해맑아 기뻐하죠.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 태도를 하나님 나라를 대하는 태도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나님 나라는 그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실 때 하나님께 주신 것을 기쁘게 받아서, 그저 정말 순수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라가, 그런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선택한 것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싶어서 믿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고 그리고 믿음을 선물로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이해가 돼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고 이것을 그저 기쁨으로 받았기 때문에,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받았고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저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쁘게 받는 거죠. 기쁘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순종과 겸손의 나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그 부르시는 장면에서 잘 보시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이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뭔가 특별한 설명이나 지도를 하신 게 아닙니다. 그저 단순하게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가 끝이었습니다. 목적지도 몰랐고요. 도착 시간도 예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신 게 아닙니다. 그냥 가라 했습니다. 그냥. 교육을 해주신 것도 아니고 계획을 짜주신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라. 그런데 아브라함이 떠났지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그게 이해가 됐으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가 되고 하나님의 이 말씀이 어느 정도 내가 상황이 되니까 떠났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히브리서에 보면 믿음으로 갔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항상 항상 이렇게 시작합니다. 설명서를 보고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고 찾아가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이해되지 않아도 그저 순종하고 믿음과 은혜로 우리가 우리의 걸음을 걸어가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요 복음의 원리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아이들을 안아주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이 관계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16절을 보시면 너무나도 아름다운 결론으로 마무리가 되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 여러분, 이 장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를 아주 핵심적으로 잘 결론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규칙과 원리의 나라이기 이전에 관계의 나라다라는 겁니다. 관계의 나라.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 뭐냐 하면 무엇을 얼마나 잘하느냐가 아닙니다. 예. 아이들은 지금 누구랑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아이들에게. 같은 장소라도요, 엄마랑 같이 있으면 아이들이 안전해하죠. 평안해합니다. 그러나 낯선 사람과 있으면 어떻습니까? 불안해합니다. 부모님과 손을 잡고 있으면 안전하고 웃고, 예, 정말 심지어 위험한 장난까지 막 합니다. 그러나 혼자 떨어져 있으면 엄마를 찾죠. 아빠를 찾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에게 세상은 늘 관계로 해석이 됩니다. 관계로. 예수님이 이 아이들을 안으셨다라는 것은 단순히 따뜻한 행동이 아니고요, 너희는 지금 하나님 나라의 한가운데 있다 라고 하는 이 관계의 선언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이 아이들을 안으신 장면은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아버지의 모습과 맥이 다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 누가복음에 보시면 탕자가 사고치고 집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집으로 돌아오죠. 그런데 집으로 돌아올 때 아버지가 조건을 제시한 게 아닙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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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회복하면 니 다 까먹은 돈 그거 다 가지고 오면 내가 받아줄게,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조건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돌아와서 이러쿵저러쿵 변명을 끝까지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아들이 그 장면을 보시면 먼 발치에 보이자 아버지가 막 뛰어가서 뛰어가서 달려가서 아들을 그냥 안습니다.
않습니다. 그래서 탕자가 언제부터 회복이 되었느냐? 탕자의 회복은 품에 안긴 순간부터, 아버지가 그 아들을 안는 순간부터 이미 그 아들은 회복이 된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 관계의 나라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자격이 무엇이냐? 우리가 처음에 질문으로 돌아가자면요, 굳이 하나님 나라의 자격을 굳이 말하자면 자격 없는 은혜, 자격 없음이 자격입니다. 굳이 자격을 따지자면 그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문은 언제든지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을 바라는 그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곧 자격이라면 자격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정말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